제가 맨날 이제 평소에 잡아 족치려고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약간 재밌는 댓글 읽기.
어, 이제 알았어, 그걸?
언니 영상 가끔가다 한 번씩 보는데 겉으로는 티 안 내도 은근 마음도 여린 것 같고, 방송하면 <laughs> 저기 너무 그렇게 많이 노력하면 그만큼 사람들이 더 좋아해 줄 거야. 방송 열심히 해줘. 응원해.
아, 케이에스디님. 내가 볼 때 이분은 예뻐.
이따우, 이따우 소리를 하니까 욕을 처먹는 겁니다. 아니 갑자기 외모 얘기가 왜 나와? 아니 맞아요. 오늘 제가 약간 미안해요.
오늘 내를 위한 컨텐츠라면서요.
누난 둘 다 이뻐요. 실물이든 캠이든 그런 김에 실물 보고 싶다. 크크라고 남겨주셨어요. 그 밑에 댓글이 뭔 줄 알아요?
응. 뭐야?
근데 진짜 안경원숙이 닮았다. 진짜 남친은 좋겠다. 부럽다. 그 밑에 욕할 때 졸귀탱이니까 욕 더 해달라고 하지.
말로망! <laughs> 개깡!
그러니까 저 속초시 홍보 영상이면 속초의 관광지들이 보여야 하는데 민정의 미모만 더 부각되니 광고 효과가 떨어지는 듯.
아, 진짜 뭐냐, 쟤. 아, 너무 기분 좋다.
썸네일 보고 한번 심쿵하고 영상 보고 한 번 더 심쿵당하고 누난 항상 존예시다.
음, 그분 심장 괜찮대요? 살아 계시나? 심장이 쿵해가지고?
민정님은 오늘도 귀엽네요. 저렇게 귀여워도 되는 건가 싶을 정도로.
아유, 아주 좀 귀엽긴 해요, 제가. 그죠?
보통 이런 댓글 많아요. 아니 저렇게 예쁜 동생 있으면 화가 나다가도 말겠다 막 이런 댓글 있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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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다 삭제합니다. 빨 크크크. 그 와중에 흘린 거 사진 찍는 거나 질질 짜는 거 개웃긴데 귀엽네. 근데 만약 내 동생이 저지랄하고 있었으면 화나서 죽통 후려갈길 텐데 촉형 그는 대체. 아니 근데 진짜 댓글 쓰는 사람들 다 본심은 따로 있으면서 말만 계속 이상하게 하시네. 말만 촉형 찾고 그렇게 하지 보면서 감상 오지게 했잖아요.
맞아.
우리 촉형을. 민정이 자기 방도 안 치우면서 왜 컨셉으로 청소를 하고 있냐?
아니, 그럼 맥심 화보 찍는데 거기 가가지고 그지 옷 입고 방 청소 안에 이러고 있어요?
가족 사진인데 왜 둘 다 표정이 야인시대야? 민정이 채널인데 온통 촉형 이야기만 있네.
그래.
이러다 민정이 속상해서 방송 접어서 촉형 못 보면 어떻게 할래?
미친놈 데리고 와. <laughs> 와, 진짜 얘 진짜 너무 얄밉다. 전복죽도 못 듣고.
확실히 박민정이 이쁘기는 뒤지게 이쁘다. 그 밑에 비트님이 대댓글을 달았어요. 얼마 받았어요? 저요? 귀엽지만 옆에 두고 싶진 않다. 진짜 민정이 인방계에서 탑쓰리 안에 드는 여신이다. 빨간색 하트 하트.
아닌데.
국민 이구일육공이 공사이 입금하셨나요? 나도 열여덟인데 이모랑은 뽀뽀하기 힘들지. 아무리 그래도 이모인데. 근데 여자가 가장 이뻐 보일 때가 이십 대 중반임. 레알. 이건?
야, 미친, 야, 열여덟 살 잼민이 개새끼야. 나도 너 안 만나. 야, 열여덟 살이랑 뭘 하냐? 아이고, 너 뽀뽀 해봤냐?
아, 아 다른 의견도 있어요. 박민정에게 여덟 살 연하의 남자는 정신적으로 동갑이나 마찬가지라서 <laughs> 딱 좋다. 오우, 저 바닷가 몇 달 전에 갔는데 엄청 썰렁했는데 민정님 가시니까 별다른 건 없네요.
우리 불장난.
나 근데 진지하게 너무 X같음. 이십 대 중반 나이 먹고 지가 먹을 걸 흘리는 걸 화내는 것도 그냥 직원 말이었는데 나보고 치우라 하면 눈 돌아갈 것 같은데 진짜 레알 어찌같이 살지? 개 정뚝떨. 스물여섯 살 먹고 인성 왜 저러는 거임? 분조장 심하네.
저기 죄송한데 댓글을 읽으라 그랬지 그렇게 막 감정을 담아가지고 그 표정까지 <laughs> 그렇게 하면서 읽지 마시고요.
그 와중에 촉형 맞는 말만 함. 평탄하고 즐거웠음에 감사할 줄 알아라. 다섯 살의 애기냐? 울다가 화내다가 질질 짜면서 도저히 못 보겠다. 나도 어느 정도 팬으로서 말하자면 안쓰럽다 그냥. 많이 벌어서 좋은 남자한테 얼른 시집가라. 이렇게 더 고생하지 말고.
아이 씨발 새끼가 존나 어이없네. 생각해보니까 지혜 와 진짜 이렇게 장문으로 욕을 한다고? 줘봐.
하체 비만인가 봄. 똥배랑.
아웃! 아 그만 읽어.
아씨 잠깐만.
아 이거 콘텐츠 그만해. 짜증나.
이거 악플 하나, 저한테 악플 하나 있어요. 박민정 결혼해도 촉형이 뒷바라지 할 것 같아.
<laughs>
이 채널을 알기 전 왜 오빠들은 여동생을 싫어할까? 이 채널을 알고 난 후 왜 여동생 새끼를 안 팰까? 촉형 좋아하는 사람은 하루빨리 민정이 데려가자.
선풀도 좀 읽어봐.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